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양서당입니다. 시 삼백을 일연이 폐지하면 사무사라. 오늘은 국풍 왕풍의 구중유마편을 여러분과 함께 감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보시겠습니다. 구중유마. 구중유마니 비류자차로다. 비류자차니 장기대시시야. 네, 구중유마는 삼 장 사구식 한 장의 사구로 삼 장으로 갖춰져 있습니다. 네. 예, 구중은 부입니다. 부. 마는 이 삼마자인데, 삼마. 여기 예, 우측 하단에 그림이 있습니다. 삼입니다. 삼마자, 삼인데 이거는 곡식의 이름이니 삼의 씨를 갖다 씨는 먹을 수 있고 껍질은 그 이제 벗겨서 길쌈을 해서 이 가늘게 실처럼 어, 갈라서 음, 배를 짤 수 있는 그런 음, 식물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차, 자차는 남자의 자입니다. 자, 장은 장은 장차 장자는 원한다는 뜻을 가지고 있고, 시시는 기뻐할 시자, 베풀 시자인데 여기서는 깊을 시자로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네, 보겠습니다. 언덕 위 삼밭에서 그녀, 그녀 자차 붙들었네. 그녀 자차를 붙들었네. 그녀 자차를 갖다가 그녀 자차를 붙들었는데 머물게 했으니 바란들, 바란들 기쁘게 오랴, 기쁘게 오랴. 네, 이는 이제 부인이 음, 같이 좋아하는 자를 기다렸으나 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야 해서 언덕 위 삼밭이 있는 곳에, 삼밭이 있는 곳에서 그와 좋아하여 이제 붙드는 자가, 그 여자를, 그녀를 붙드는 자가 또 있으니 이제 어떻게 에, 기쁘게 올 수가 있겠는가라고 의심을 하는 그런 의심하는 음, 의심함을 드러내는 그런 시가 되겠습니다. 다음 장 보겠습니다. 구중유매가니 비류자국이다.
비류자국이니 장기내식가. 네, 내식가의 구중여부입니다. 자국도 이 자국은 남자, 남자의 자입니다. 남자의 자. 음, 이것도 자차와 마찬가지로 다른 남자, 남자의 자가 되겠습니다. 자국도 자가 되겠네요. 어, 장차, 장자는 원하다. 원하다. 내식, 올내자의 밥식은 나에게 와서 먹는다. 나에 와서 먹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예, 언덕 위 보리밭에서 그녀 자국을, 자국을 머물게 하였네. 그녀 자국을 갖다가 붙들었으나, 붙들었으니 원한들, 원한들 식사하러, 하려 오랴. 내가 식사하러 오게 원한들 오겠느냐, 이런 내용이 되겠네요. 예, 다음 장 보겠습니다. 구중유리아니 비류지자로다. 비류지자니 앞에 옥, 배, 배구와 음, 예, 배, 찰패자의 옥구자입니다. 배옥구자. 여기서도 역시 이거 부입니다. 지자는 어, 지자, 지자는 앞의 두 사람을 함께 가리킨, 앞에 자차와 자국 이 두 사람을 갖다가 함께 가리킨 것입니다. 가리. 나에게 이제 패옥을, 패옥을 준다는 것은 자기에게 선물을 주기를 바란다 하는 바란 그런 내용이 되겠네요. 한번 보겠습니다. 언덕 위 오얏 숲에서 그녀 그이를 머물게 하였네. 그녀 그이를 붙들었으니 내게 패옥을 선물하랴. 네, 이, 이 장을 끝으로 왕, 국풍 왕풍을, 왕풍 십 편 이십팔 장 또는 백육십이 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장에는 에, 정풍, 정나라풍이 이어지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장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